거의 포기 상태에 나의 무릎에 며느리가 앉았습니다. 그리고 내 귀에 다가와 축축이 젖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쓸데없는 생각 마시고 아버님은 그저 이 젊은 육체를 뜨겁게 사랑해 주시기만 하면 돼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감춰진 이야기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살며시 눌러주시면 당신의 밤이 조금 더 따뜻해질 거예요. 자, 그럼 계속 들어볼까요? 그렇게 말하면서 며느리는 부드럽게 내 입술을 빨아들였습니다. 인간의 본능을 은밀히 조금씩 터치하는 혼자 보는 소설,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평생 교단에 섰던 50대 후반인 나는 5년 전 사랑했던 아내를 암으로 떠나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아픔으로 교직을 그만두고 조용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일요일에도 회사 출근을 하는 아들의 뒷모습을 보며 젊은 날의 자신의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이런 거는 닮지 않아도 되는데 교사가 된 지 긴 세월 자신을 돌보지 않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학생들을 내 자식같이 돌봤고 항상 가정보다는 학교가 우선이었습니다. 어머, 벌써 가버렸어? 아들이 출근 직후 며느리 수진이 부엌에서 나오면서 말합니다. 혼자 사는 나를 안타깝게 여긴 아들이 며느리인 수진에게 부탁해서 반년 전부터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보통 쉽게 설득이 되지 않지만 며느리는 선뜻 받아들였습니다. 그 이유는 수진이 나를 아주 따랐던 고교 제자인 탓이기도 했습니다. 자기 분가지도 아침을 준비했는데 아침에 갑자기 예정에도 없던 휴일 출근이라니 어이없네. 며느리는 휴일에도 새벽부터 일어나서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밥도 안 먹고 가는 남편이 미워서 한마디 합니다. 그 옛날 아내도 이런 잔소리를 많이 했지만 그때는 그 바가지가 솔직히 귀찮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 마음을 알겠습니다. 내가 마침 배가 많이 고프네. 그 몫까지 내가 먹을게. 이렇게 말하며 부엌으로 들어가 보니 구수한 냄새가 났습니다. 며느리가 만들어주는 음식은 영양가도 풍부했고 맛도 아주 좋고 종류도 다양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요리에 소질이 없었던 나는 혼자 살 때는 외식으로 거의 끼니를 때웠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살고 있을 때 아들이 합치자고 너무 고마운 제안을 했습니다. 지금은 거의 모든 집안일을 다 해주는 며느리가 그저 감사하고 감사할 뿐입니다. 주말에도 출근을 할 정도로 일이 바쁜가?
아침 식사 후 설거지를 마친 며느리가 다시 한마디 했습니다. 영업직이니까 거래처 접대 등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일이 많겠지. 저렇게 일요일도 나가버리는 아들을 보며 꿋꿋이 참고 있는 이쁜 며느리가 너무 고마웠습니다. 조금이라도 외로움을 덜어줄까 싶어 나라도 같이 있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아내와 많이 닮은 수진과 같이 집안에 있는 것이 항상 즐거웠습니다. 어떤 때는 마치 부부 같다는 망측한 느낌도 듭니다. 며느리도 나를 아주 부담 없이 따뜻하게 다정하게 대했습니다. 어떤 때는 말을 놓기도 합니다. 한 달 전에 차로 1시간 거리에 울산에 아주 큰 쇼핑몰이 오픈했는데 오늘 둘이서 거기 가자고 합니다. 그래도 도윤하고 같이 가야 하는데. 아니요. 그 사람 기다리다가 언제 갈지 몰라요. 선생님, 아니 아버님, 둘이서 가요. 아직도 급하면 아버님보다 선생님이라고 나를 부르고 있습니다. 울산 쇼핑몰에 와서 우리는 남의 눈은 의식하지 않고 다정하게 다니면서 쇼핑을 즐겼습니다. 이렇게 행복하게 쇼핑을 즐기는 게 도대체 언제적 일인가 기억이 없네요. 젊었을 때 아내하고 주말에는 같이 쇼핑 많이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런 날은 곧 밤에 뜨겁게 부부관계를 했습니다. 그 생각하니 눈앞에 있는 며느리가 여자로서 또 느껴지며 숨겨온 본능이 또 고개를 들었습니다. 와이프 발병 이래로 긴 세월을 풀 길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젊은 며느리 육체를 보니 또 미친놈처럼 밑에서부터 올라옵니다. 오늘 밤에도 어쩔 수 없이 혼자 그 짓 하겠구나 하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쟤는 왜 나에게 이렇게 잘해줄까? 나를 통제하지 못할 정도로 잘해주는 며느리가 어떤 때는 원망스럽습니다. 아, 너무너무 즐거워. 이게 얼마만이야. 나를 즐기게 하는 행복에 겨운 여인의 음성이었습니다. 한 바퀴 돌고 쉬려고 근처 카페에서 둘이서 다정하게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말했습니다. 오늘 기분 완전 너무 좋아. 선생님, 자기 때문에 오늘 완전 스트레스 풀려. 시아버지인 나를 완전 연인처럼 대합니다. 그래, 요즘 별로 외출이 없었지. 나도 맞장구를 칩니다. 하도 바쁘다고 오버를 하니까 이 말을 하는 며느리 표정이 약간 마음에 걸렸습니다. 오늘 저녁거리 사러 가요. 아버님 스테이크용 고기도 사고 맛있는 와인도 사고요. 쇼핑을 끝내고 신나게 집에 왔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를 둘이 같이 준비하면서 일어나는 다양한 스킨십에 정신이 아찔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둘만의 만찬, 와인을 건배하면서 느끼는 이 다정함. 무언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나른한 분위기가 우리를 감쌌습니다. 벌써 8시인데 아침 일찍 나가서 지금까지 안 오니 그렇게 일이 바쁜가. 일어나는 흥분을 억제하려고 일부러 아들 이야기를 꺼내 분위기를 식히려 했습니다. 아주 늦게 올 거예요. 할 거 다 하고. 며느리 말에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아까도 이상한 말을 하더니 뭔가 이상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혹시 도윤가? 며느리 수진이 태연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그 사람 오래전부터 바깥에 여자가 있어요. 최근 와이셔츠에서 풍기는 여자 화장품 냄새, 가끔씩 오는 달콤한 문자 메시지, 카드 내역서에 있는 여성용 명품, 구매 내역 등등. 증거는 너무 많아요. 미안하구나. 이걸 어떡하나. 아들의 외도에 며느리에게 정말 미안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선생으로서 확고한 직업의식 때문에 나는 평생 바람을 피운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 아들을 잘못 교육했구나 하고 내 잘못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내를 두고 외도를 하는 아들놈도 정말 괘씸했습니다. 아버님, 혹시 제가 상처 입었다고 생각하세요? 엉? 대부분 남편이 바람을 피우면 아내가 비탄에 빠져서 슬퍼하고 분노합니다. 하지만 며느리 수지는 전혀 그런 기색이 없습니다. 바람을 피우든지 말든지 저 관심 없어요. 말이 왜 그래? 옆에만 있으면 돼요. 그렇게 말하면서 며느리가 내 옆에 딱 붙어 앉아서 내 팔에 살며시 감겨왔습니다. 거침없는 며느리 행동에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습니다. 그 사람은 어차피 저에게는 중간다리예요. 중간다리. 제가 진짜로 사랑하는 사람은 옛날부터 변함없이 선생님, 아니 아버님 한 사람뿐이에요. 내 마음속에는 항상 선생님을 향한 열망이 깊숙이 자리 잡고 있어요. 그 말을 들으니 몸 깊은 곳에서 뜨거운 흥분이 밀려왔습니다. 선생님도 느꼈죠? 그때 고교 3학년 시절 내가 담임을 맡았던 시절 수진이가 나에게 보여준 행동들이 생각났습니다. 또래에 비해서 많이 성숙했던 며느리 수진은 담임인 나를 무척이나 따랐다. 제자를 넘어서 여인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당황한 적도 많았지만 나는 애써 냉정하게 거리를 두었습니다. 왜 나 같은 아버지 같은 연령의 아저씨를 좋아했을까? 그것 때문이에요. 현모스라에서 자란 저는 아버님 같은 어른의 따스함이 그리웠어요. 그 좋은 감정이 사랑으로 변해서 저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었어요. 졸업 후에 세월이 흐르면서도 항상 마음속에는 선생님을 갈망하고 있었죠. 남편을 우연히 알게 되어 몇 번 만나면서 알게 되었죠. 이 사람이 선생님의 아들이구나. 느낀 그 순간 너무 가슴이 떨렸어요. 그러면 나하고 재회를 하기 위해 합치자고 했을 때 드디어 내 사랑을 이룰 기회가 왔구나 하고 너무 기뻤어요. 며느리의 이 광기 어린 집착이 좀 무서워졌습니다. 그래도 마음 한구석에는 남자로서의 만족감도 느껴졌습니다. 내가 그렇게 소중하다니, 그리고 내가 가끔씩 혼자 하는 부끄러운 행위도 위로가 되었습니다. 아들이 바람을 피웠으니 그녀에게 명분도 생겼습니다. 어쨌든 도윤하고 이야기를 하는 게 낫지 않겠어? 점점 거리를 좁혀오는 며느리와 어떻게든 이성을 차려보려는 나. 내 말에 며느리가 픽하고 웃는다. 나에게는 절호의 찬스인데 왜 내가 그래야 하나요? 그쪽에서 먼저 바람을 피웠으니 아버님도 저하고 같이 자도 죄책감이 없을 거 아니에요. 저는 아버님만 남자 만들면 돼요. 그게 다예요. 아가, 무슨 말을 하는 거야? 혼자 지내시기가 힘드시잖아요. 그렇죠? 저 알아요. 제가 그리워서 가끔씩 아버님 팬티에 묻어서 나오는 거. 저는 도윤 씨와 절대 이혼 안 해요. 그래서 이 집에서 아버님하고 같이 오래오래 사랑할 거예요. 아, 도저히 견딜 수가 없구나. 거의 포기 상태에 나의 무릎에 며느리가 앉아서 내 귀에 다가와 축축이 젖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쓸데없는 생각 마시고 아버님은 그저 이 눈앞에 있는 젊은 육체를 뜨겁게 사랑해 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렇게 말하면서 며느리는 부드럽게 내 입술을 빨아들였습니다. 그 한마디에 나는 붙들고 있던 이성의 끈을 놓아버리고 본능에 충실한 짐승이 되었습니다. 긴 세월을 참은 우리들의 육정은 태풍이 되어 우리를 휘몰아쳤다. 우리는 서로를 미친 듯이 뜨겁게 요구했습니다. 소파에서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최고의 상쾌함이었습니다. 온밤을 지새면서 몇 번이나 서로의 은밀한 부분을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귀가 시간이 다 되어 샤워를 같이 하고 아쉽게 서로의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날 밤 너무 흥분돼서 한잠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어서 내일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이미 자의 반 타의 반 물은 엎질러졌습니다. 새로 생긴 며느리와의 이 황홀한 사랑의 신세계를 지켜나가기로 굳은 결심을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거실에 나가보니 아들은 신문을 읽고 있었고 며느리는 아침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일상과 다름없는 평온한 아침이었습니다. 아침 식사 후 아들은 출근을 했습니다. 아들이 출근하자마자 며느리는 나에게 달려와서 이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아닌 내 서방님, 어제 못한 숙제 지금부터 천천히 오늘 하루 종일 다시 해요. 저 벌써 젖어와요. 그래, 나도 너무너무 기다렸다. 이 순간을. 이제부터 이 아름다운 육체는 내 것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나는 너무나 흥분되었고 그녀가 사랑스러웠다. 그리고 너무나 고마웠다. 이 행복을 영원히 가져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짜릿하고 은밀한 나의 두 번째 청춘은 시작되었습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